형님, 내가 왜 천장에서 나는 소리를 갖다가 계속 그냥 우리가 천장에서 나는 소리를 갖다가 왜 계속 보류하자고 했던 멘트가 뭔지 아세요? 아, 아까 전에도 항상 아침 시간대 되면 아침 시간대하고 하루에 한두 번씩 들리는 거 있잖아요. 천장에서 나는 소리. 그게 천장에서 움직이는 소리 말고 천장에서 움직이는 소리 말고 천장에서 움직이는 소리 그거 그거 지우고 천장에서 움직이는 뭔가 움직이는 소리 있잖아요. 그거 뭐 뭐 무슨 뭐 로봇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정확히 일단 그거 영상이 CCTV 영상 보면 알 거고 그걸 갖다가 왜 계속 보류하자고 한 이유는 그거 항상 천장에서 뭔가 뛰다니는 소리가 들리잖아요. 그 소리 삭제시키고 아마 다른 소리가 아마 남자 소리나 뭐 여자 소리가 뭐 대략 한 두 명에서 한 네 명 사이? 아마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아마 사람 소리가 더 들릴 거야 아마. 그러니까 평일 기준하고 주말 기준하고 그거 따져보면 일단 그거 천장에서 시끄럽게 소리 나는 거 있잖아. 그 소리는 배제시키고 일단은 그 소리 외에 다른 소리를 잡아야 된다고. 그러니까 그 소리 삭제시키고 그 부분만 삭제시켜가지고 하면 아마 그거 아마 수현이가 전문 아니야? 어, 그 소리 말고 아마 다른 소리도 잡혀. 미세하게. 미세하게 잡히는 소리가 있는데 그걸 갖다가 항상 보면 그 소리가 난 이후로부터 항상 사람 소리가 들리잖아. 패턴이 항상. 그러니까 그 목소리 최대한 키워가지고 미세하게 들리긴 하거든. 어, 그 목소리 최대한 키워가지고 목소리하고 그 얼굴하고 매칭하면 돼요.